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열여섯 명의 선수가 맞붙어 승자와 패자로 나뉘면서 시작하고 한 번의 패자 부활전, 두 번 패배하면 최종 탈락, double elimination 방식인 공사공오 당신은 골프왕 MSL, 삼성의 차세대 저그 에이스, 실버벨 변은종, 옆동네 우승자 출신인 악마소스 박용욱, 마지막 불꽃을 태우던 정석테란 김정민, 당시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던 박태민까지 풀세트 접전 끝에 꺾고 위기는 있었지만 끝끝내 버텨내며 결승 자리에 먼저 선착한 천재테란 이윤열. 시작부터 옆동네 저그 최초 우승자 투신을 꺾고 solid한 활약을 보여주던 전상욱과 정상급 기량을 유지하던 퍼펙트 테란까지 꺾었지만 앞서 언급한 이윤열에게 패배해 패자조 결승으로 좌천. 다시 재회한 서지훈을 완벽하게 삼 대 영 셧아웃 내며 이윤열의 뒤를 쫓아온 운영의 마술사 박태민. 옆동네 아이옵스 스타리그 사 강전에서도 이윤열과 박태민의 대진이 확정된 가운데 불과 이십, 불과 이십 일 만에 최대 열일곱, 불과 이십 일 만에 최대 열일곱 경기까지 펼칠 수 있는 역대급 showdown. 이윤열이 최초 단일리그 사 회 우승을 달성할 것인지, 아니면 박태민이 최초의 MSL 저그 우승자가 될 것인지. 맵 루나 사 인용 황혼 타일의 맵, 로스트 템플을 뒤이어 나온 두 번째 밀리 국민 맵, 특수 에디터가 없던 옛날 맵치고는 깔끔한 구성과 디자인. 이 맵의 특이점을 뽑자면 본진 입구에 건설 불가 장식물이 있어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온 테란의 입막을 저지한 게 특징. 밸런스 붕괴 우려가 있었으나 까고 보니 잘만 플레이했다. 다른 맵에 비해서 삼멀티 먹기도 편하고 다리 때문에 수비하기도 용이하다. 뭐니뭐니 해도 루나 하면 선기도 사건이 제일 유명한데 맵 제작자의 실수로 테란의 탱크만 포격 가능한 섬이 있었고 그걸 김선기 선수가 이용하면서 승리를 차지하여 선기도라는 명칭이 생겼다. 심각한 벨붕 사유이므로 바로 선기도는 매몰당하고 말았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네, 운명의 순간이 됐습니다. 이제 출발 알리는 어, 신호가 울렸고요. 박태민 선수가 열한 시에서 경기를 시작했고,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이윤열 선수가 놓여 있습니다. 두 선수. 네. 자, 이윤열 선수는
지금까지는 뭐 무난합니다. 역시나 루나라는 맵.
입니다. Two barrack 멀티예요.
예,
마린 한두 기 정도만 나왔을 거거든요. 최대한 적의 공세를 막아내고 어느 정도 피해를
네. 아무래도 예, 자연스럽게 테크 트리가 올라가고 있고 똑같이 앞마당 지역.
히드라리스크 덴
예.
쪽으로 드론이 옮겨갔습니다.
예, 지금 타이밍에 멀티 선택하는 거 나쁘지 않죠. 러커가 저 hydra들이 lurker로 변하면서 한시 지역 언덕 위 지역에 burrow하고 한시 지역 활성화될 때까지.
예.
그런데 공격이 아닌 일단 확장. 이것은
얘기와는 지금 플레이 양식이 달라요.
예.
어, 테란과 같은 여유를
야!
아, 자, 마린을 위해서 일단은
야! 자, 이거 이거 예!
어, 놓쳤는데요, 지금.
stop lurker였다는 얘기예요. stop lurker였다는 얘기.
그렇죠.
예. 자, 그렇게 되면은 예, 마린 한기 일단은 이러면은 의외로 의외로
자, 자 이거 경 예!
다
아!
이것이요, 예.
그렇죠. 마린 한기 그냥
자, 올라오던 병력들 좀 잡힙니다.
야, 두 선수 벌써부터 심리전.
자, 마린 체력이, 아, 예.
야, 심리전.
대부분의 저그 유저들은 그동안 같이 앞마당을 확보하게 될 경우 고...
이윤열 선수는 두 가지 다 대비를 하고 있죠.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 그리고 예, 앞쪽 대비, 뭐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병력들이 밖으로 나가자마자 들어오는 박태민 선수!
예. 자, 테란의 병력이 출발할 때쯤 들어오는 뮤탈리스크 다수 견제!
야!
이거 좋죠.
어, 이거 barracks 쪽, 어, 에스씨브이 피해까지 이거 생각보다 큽니다.
예, 씨발 계속 이윤열 선수는 그냥 북진을 선택합니다. 북진!
효과적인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됐지 않습니까, 마린?
그렇죠. 네.
mutalisk zergling 같이 덮치면 이, 예, 이 병력들이 도망도 못 치고 전멸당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싸움이 중요하죠. 그렇죠.
자,
이 병력이 효과를 못 보고 이러면
대단히 바로
야.
저그는 하이브예요.
이렇게요.
자, 마린!
보지 않아 이윤열 선수!
마린 잘, 예, 머리를 잘 빠졌는데, 어!
아, 이거 이윤열 선수 좋지 않아요.
자, 이윤열 선수 탱크가 모두 잡힙니다. 나와있던 이윤열 선수 병력 전면!
자, 이어섰던 주력 병력이 괴멸당했다. 이렇게 되면은 하이브 테크에서 나오는
일단 올라가자 이런 생각이었던 건데 박태민 선수가 어, 예.
아. 자, science vessel이 있어.
어,
예, 예. 하지만 일단은 겨, 예.
어, mutalisk가 녹아요.
어, 예.
예. 엔지니어링 베이에서는 동시에 공방업밖에 못하는데 쓰리 엔진, 엔진.
예.
당황한 겁니다. 자기의 자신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치고 하이브를 가고 Greater Spire를 눌러놓으면은 가디언도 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예.
자, defiler로 일단 도, 아, 아, science vessel을 도발하고 있는, 예.
아, 미리 도발해서 이, 예, 이렇게 싸우면은 이윤열 선수가 싸우기 좋죠.
자, Dark Swarm을 뿌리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박태민 선수!
예, 미리 vessel이 가, 자,
힘들 것 같거든요.
네, 코쿨이 보입니다.
가디언까지 공격이 여러 가지로 지금 들어오는데
예.
예.
말입니다.
지금 이런 식의 전투는
공격을 시작합니다.
vessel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가디언은 막힐 거 압니다. 그런데 움직이죠?
자, irradiate 한 번. Dark Swarm. 내려오는 박태민. 박태민 선수는 영역이 두 시 앞마당까지 가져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irradiate 다시 한번 활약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아, 예.
자, 이윤열 선수는 vessel이 변수예요.
vessel이 압박입니다. Hydralisk, 그리고 뭐 lurker, 이 병력으로 좋아, 그, 제압해낼 수 있는데, 이 vessel은 그냥 소리 없이 날라와서 이 타이밍에 나가서 상대방의 멀티 쪽 병력 잡아주고 멀티 쪽으로 압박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laughs> 야, 철저해요, 철저해요.
아, 근데 업그레이드 차이가 지금 좀 나기 때문에, 어, 야!
아,
이래네! 순식간에, 예! 바람직한 전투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윤열 선수는 vessel을 계속 써야 돼요. 저렇게 defiler 없애주고, 네, 마린의 효율이 또 그리고 예, 마린의 효율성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거든요. 예. vessel이 쌓였기 때문에.
공격력 이 단계, 방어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거든요.
자, science vessel을 쌓여만 가는 이윤열 선수.
자, hydralisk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되나요?
자, 자, vessel을 보세요.
어?
자, 지금 싸우는 구도는 이윤열이 좋죠.
지금 싸우는 건 좀 아니죠, 박태민 선수는.
아, 지금 scourge만 없애주게 되면 휙 날아가서 걸어놓고 뒤로 빠지면 되거든요. 그리고 병력 자체는 소, 그 소모가 안 됩니다.
이야.
mana를 계속 채울 수 있고요.
이윤열 선수 vessel irradi 걸라고 소수 병력 희생시켰어요. Irradi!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걸리고 뒤쪽으로 빠지면 이윤열 선수.
걸렸죠? 아, Plague!
Plague! Plague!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와, 그래도 거네요.
어, irradi, irradi! 이거는 ultralisk 병력이 녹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겁니다.
자, 박태민 선수 덤벼들기 시작합니다.
자, 테란의 병력!
교전, 센터 쪽에서 교전!
아, Dark Swarm! 야, Dark Swarm!
박태민 선수가 밀고 내려오기 시작하는데 이윤열 선수가, 이윤열 선수가 후퇴합니다.
야!
자, vessel까지 많이 잡았네요, 박태민. 그 사이에 멀티를 하나 뺏어버리면은 박태민이 필승의 구도로 가는 거죠.
야, 이,
공삼 방역, 예.
irradi! 예, irradi 막 여섯 방씩 맞고 그랬는데, 힘으로 그냥 눌러버렸죠, 지금은!
네, 이윤열 선수가 싸우면서도 병력 컨트롤을 어느 정도.
자, 두시쪽 공격 들어가는데 뒤쪽에서
야, hatchery, hatchery!
Hatchery만, hatchery만,
박태민 선수가,
야!
hatchery만!
야, 진짜!
지금 아, 이쪽 멀티가 밀렸네요.
그렇습니다. 울트라 킬수가 십입니다. 저,
이 공격을 막을 수 있느냐가 문제예요.
자, 자, 예.
이윤열이 이 공격을 막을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그래도 희망이 있어요, 그래도!
근데 아, 이쪽 멀티까지 이런 식으로 공...
자, 예. 자, 풀 한 마리입니다. 공삼 방삼. 그런데 적어도 업그레이드가 뒤처지지 않아요.
예,
이제부터 이, 예.
네.
vessel이 이렇게 묶여 있으면은요, 그동안에 저그 병력이 더 많이 모이고, 야, 박태민 선수의 경기 운영!
어!
어, 예.
야!
자, 운명의 순간.
스커지에게 irradiation 겁니다.
뭉쳤어, 그냥 scourge!
아, 울트라가, 울트라가 많습니다.
아, 싸웁니다, 싸웁니다.
메딕!
덤벼들면
메딕 길막기, 메딕 길막기, Dark Swarm!
메딕이 홀드해요! 메딕 홀드 압박!
어, 이엠피!
자, defiler 사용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와, 메딕 홀드의 압박!
메딕 hold 못
와!
박태민!
뚫립니다.
들어가질 못합니다. 야!
안 뚫립니다.
야, 이윤열 선수 이런 플레이를 하나요?
일렬 횡재 메딕!
예, 가능하다면 vessel이 더 큰 효과가 있었겠죠. 아, 멀티를 아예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그리고 그 경기를 이윤열 선수가 이 루나를 선택을 했단 말이죠.
예,
자, 병력이 엄청 많거든요?
우승.
예, 우승을 위한 척도.
엄청 많아요. 테란 병력 엄청 많아요.
예, 그리고 irradi 먼저 걸리면은 테란이 당연히 지금 병력 싸움에서 이길 수 있죠. Irradi 걸고 내려오면서 Irradiate!
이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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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레디가
이레디 걸기 시작하는 이윤열 선수.
Plague 맞아도 지금 irradiate 걸어야 돼요.
Plague Plague 맞았습니다만은 이번
그래도 걸어야 돼요.
자, 박태민 선수 이거 역전 당할 수도 있어요.
교전에서 물러설 수 없다.
자, 역전 당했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박태민 선수의 병력을
역전! 이거 컨트롤 해줘야죠. 이거 컨트롤. 자, 탱크 살아있어요.
탱크가 많아요.
탱크 살아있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예, 이게, 이게 큽니다.
자, 여기 돌아가고 있고 Barracks 불 들어오나요?
여기가 돌아가요. 그리고 여기가 다섯 시 한마당 쪽에
진짜, 예, 이윤열 선수.
병력이 옵니다. 병력이 오니까 가지 못합니다.
야,
자, Science Factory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야, 이 싸움에서 Irradiate 걸고
아니, 이 싸움 이렇게 되네요. 야,
Irradiate EMP, 이엠피!
야, 이엠피 Shockwave!
탱크 쪽으로 덤벼들고 있는 또 한 번 이엠피.
탱크가 많이 살았어요. 마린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마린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탱크를 잃어도 상대방의 주력 병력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
말이 안 되네요. 예.
마린이 full up이에요. 빨리 달려야죠. 빨리 달려서 두시 확장기지 일단은 지켜야죠.
박태민 선수 병력이 지금 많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거 두시 지역 지킬 수도 있겠는데요? 어, 지켜요?
어,
지켜요? 어, 지켰어요.
지켜냅니다.
지켰고, 지켰고, 중요하게.
거든요.
자, 이 싸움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교전!
박태민이 잘 달려들었습니다.
이엠피!
박태민이 잘 달려들었습니다.
아,
네.
지금은
야, 진짜 두 선수 진짜 괴물이네요. <laughs> 예.
아, Command!
루나 사삼
자, 자원, 자원줄을 말리고 있는 박태민!
Command!
Command 깨야 됩니다.
병력, 병력 다시 모았네요.
자, 이제.
그 Irradiate 활용하면서 센터 쪽에서
베스는 지금 울트라 사냥꾼이거든요.
자, 저글링도 삼 삼 풀업이 됐습니다. 자, 입구 쪽 뚫느냐, 뚫리느냐. 자, 들어오는, 들어오는
아, Defiler.
이거는 예, 뚫려도 어쩔 수 없는데 병력에 얼마나 여섯 시 쪽을 돌려야죠.
진입 성공!
자원이 없습니다.
Barracks가 모두 병력으로, 어, 어, 어!
다시 한번 걸리기 시작하네요.
어, 바닥이 드러난 시점이 됐거든요.
그렇죠.
본진이 못 싸울 것
그럼에도
자,
같아요.
예,
박태민 선수가 공격 개시를 합니다.
아, 아까처럼은 안 됩니다.
공격 개시.
아까처럼은 안 돼요.
자, 여기서 과연 어떻게 되냐 문제입니다.
안 됩니다. 박태민 선수가
박태민이 뚫네요.
예, 박태민이 뚫었네요. 여기가 최종 라인이었습니다. 최종 라인이었고
네. 최종의
본진 쪽으로 지금 예, 병력이 들어갔는데요. 막을 병력 없어요.
본진 쪽으로 병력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일 라운드 경기 Dark Swarm 그리고 박태민 선수의 병력이 이윤열 선수의
아, 본진 쪽 괴멸.
제재
제재.
일 라운드 경기 일 라운드 경기에서 이윤열 선수가.